아니, 제주 날씨 이거 웬일이야. 이거 너무 예쁘다, 수국. 놀라운 건 알로에 같이 생긴 대형 알로에 위에 아스파라거스를 누가 꼽아놓은 것 같은 특이한. <laughs> 하? 아니, 정말 알로에에 아스파라거스 3개 꽂아놓은 것 같은 거 이거 뭐야?
꽃대가 올라온 느낌이라고.
꽃대야? 꽃대? <laughs> 너무 웃겨.
저런 애들 보면 꽃대 올라오잖아. 다육이 같은 애들.
꽃대. 그리고 저거는
쟤 너무 웃겨.
고사리를 하나씩 나무에 꽂아놨잖아. <laughs> 이거 무슨 나무가 이래?
특이하지 않아?
어.
이거 어디서
이거 뭐야? 고사리 나무야 뭐야?
몰라. 너무
<laughs> 아니, 아스파라거스 2개 꽂아놓고 고사리. <laughs> 내가 들까?
되게 독특하다.
어, 되게 독특해.
우리 길을 건너자.
너무 바다가 색깔 너무 예뻐. 네, 오늘 간 스벅이 내가 갔던 스벅 중에 역대로 가장 건물이 예뻐요.
그래?
예쁘지 않아? 무슨 중세 어디 유럽에 이런 데 많아?
많이 아니, 뭐 바다view 쪽이 많이 있지.
어.
아니면 한라산 view라도.
이게 도두봉 해안도로라는 거잖아. 그지? 도두 해안도로.
저기가 도두봉인가?
저기가 도두봉이야?
아마도 도두봉 같구나. 이 근처거든.
저게 도두봉. 아니, 바다 색깔 왜 이렇게 푸르고 예뻐?
좀 다르지.
어, 너무 예뻐.
저쪽하고는.
그리고 현무암이 까만색이 있어서 더 색 대비 때문에 더 예뻐.
바다 색깔이야 뭐 예쁜 데도 많을 텐데.
이 까만색 돌에, 까만색 돌에 이렇게
이런 거는. 남해 솔비치 생긴다더라. 오픈한다더라.
진짜 난리 나네, 난리 났어.
남해 그 앞바다 옆에.
그 멋있는 데서 너무 좋겠어.
너무 나 남해 바다 엄청 좋아하거든.
나도. 바다는 남해야.
가고 싶다. 통영이랑.
야, 근데 제일 좋은 제주도 바다에 <laughs> 살잖아. 제주 산지 8년 됐어?
어.
와, 8년, 8년을 살다, 오래 살았다.
8년쯤 됐나?
그럼 제주도민이네.
6년.
거의 제주도민이네.
애들 우진이 6학년, 네, 6살.
아, 너무 하늘 봐, 이거 깃털구름. 하늘도 너무 예뻐.
그러네. 한 9년 차인가, 9년째인가.
너무 9년째야, 제주에?
그런 거 같아.
와.
우진이 7살 때였으니까.
너무 예쁘다.
9년 차 들어가. 8년.
근데 진짜 아름답긴 아름답지. 너도 서울에 계속 살았었잖아, 그치? 너무 아름다워.
좋긴 한데.
장단이 있어?
장단?
너무 예쁘다, 바다. 저기 약간 오키나와처럼 저기 청록색 바다색 좀 있고, 바다가 푸르기만 한 게 아니라 녹색이 같이 있고 에메랄드 빛이 같이 있네. 너무 예쁘다.
<laughs> 좀 이렇게 써봐.
잠깐만.
너 찍어.
이거 찍고 싶어가지고. 너무 예쁘.